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초등생활 이은경입니다. 우리 어머님들, <laughs> 개학 소식 좀 들려서 약간 들썩들썩하지 않나요? 네, 물론 안전하다는 전제하에 개학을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많은 상황들이 조금 정리되고 끝이 보이는 것 같아서 너무 기뻐요. 네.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희망이 보이니까 일단 좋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조금 산만한 아이들, ADHD 증상 의심스러운 아이들에 대해서 조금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진짜 큰 잘못을 했거든요. <laughs> 잘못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크게 놓쳤어요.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 결과적으로는 아이한테 미안한 일을 하나 했습니다. 하나가 아니죠. 저는 이번 한 주 정말 폭풍 같은 한 주를 보냈습니다. 월요일에는 아이가 경계선 정도의 지능을 가지고 있던 저희 아이가 얼마 전에 새롭게 검사를 했는데 그거보다 훨씬 못 미치는 지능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월요일에 들었고요. 네, 일단 정신이 한번 나갔죠. <laughs> 57로 나왔습니다. 네. 그런데다가 ADHD 중증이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에는 아이 보청기를 해줬어요. 원래 청력이 좋지 않은 아이인데요. 경계선에 있었고요. 오랜 고민 끝에 한 3살부터 계속 고민했던 것 같아요. 이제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아이가 보청기를 이제 착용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들을 아이랑 같이 병원 진료를 다니면서 정말 몸도 마음도 너덜너덜해지는 그런 폭풍 같은 한 주를 보냈고요. 온라인 과제 엄청 많이 못했습니다. <laughs> 네, 선생님께 혼나야 돼요. 아마 전화 오실 것 같아요. 네, 제가 ADHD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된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 아이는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시고 작은 부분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처럼 몰라서 아이를 도와주지 못하는 엄마들이 안 계셨으면 좋겠어요. 더구나 정말 그래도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보자면 이번 코로나 상황을 통해서 아이를 거의 5개월 동안 지금 집에서 붙어 계시면서 학교가 아닌 집에서의 모습을 많이 관찰을 하게 되셨을 거예요. 물론 친구 관계를 지켜볼 수 없었던 아쉬움은 있지만 공부하는 모습, 또 생활 습관에서 부족한 점도 찾았고 좋은 점도 잘하는 점도 찾았지만 무엇보다 우리 아이가 이런 성향을 갖고 있구나, 이런 행동을 하는구나 라고 파악이 많이 되셨을 거예요. 제가 그 와중에 ADHD 진단을 받고 그 다음날 바로 약속된 ADHD 관련 오디오 클립 생방송에 출연을 했었어요.
김창기 원장님이라고 서울에서 소아정신과 진료를 보고 계시는 원장님께서 운영하시는 ADHD 관련 특강에 제가 게스트로 출연을 했어요. 참 그럴 상황은 아니었지만, 제가 진짜 어디 가서 막 신나게 이렇게 이야기할 상황은 아니었지만 약속되었으니까 가서 했고요. 가서 정말 많이 배웠어요. 가기 전에는 게스트로 가는 그 주제에 대해서 미리 공부를 해야 되니까 공부를 그냥 했던 건데, 겸사겸사 저희 아이가 마침 진단을 받는 바람에 그렇게 됐습니다. 김창기 선생님께, 원장님께 배운 것들, 그리고 제가 비전문가지만 ADHD에 대해서는 완벽한 비전문가지만 일단 키우는 아이의 엄마로서, 그리고 교실에서 친구들 많이 봤거든요. 보면서 느꼈던 점들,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께 그래서 어떻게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좀 싶어요. ADHD는요, 주의력이 결핍되어 있고 과잉된 행동을 하는 친구들이, 그 말이 ADHD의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놓칠 수 있는 포인트가 뭐냐면, 우리 아이는 얌전합니다. 내성적입니다. 차분한 편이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놓치세요. 조용한 ADHD, 성인 ADHD 이런 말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바로 그런 사람이더라고요. 저도 몰랐어요. 모르고 살았어요. 왜 이렇게 나는 정신이 없지? 라는 것만 그냥 생각하고 살았는데요. 물론 저는 약물 치료가 필요한 중증이 아니기 때문에 그럭저럭 지금까지 살고 있는 거고요. 저의 ADHD 그 기질 성향이 아이에게 유전이 된 거더라고요. <laughs> 제가 엄마로서 얼마나 절망을 했을지 아시겠죠? 아이들을 보실 때요, 조용하다 하더라도 과잉 행동, 과장 행동이 없다 하더라도요, 아이가 주의력이 결핍돼요. 자주 멍을 때리거나 그냥 이렇게 어쩌다 한번 멍 때리는 거 말고요. 집중력이 유난히 너무나, 너무 많이 부족하다. 주의력이 결핍되어 있고 아이가 멍을 때리고 자꾸 엉뚱한 대답을 하거나 엉뚱한 질문을 자꾸 한다라고 하면요, 한 번쯤은 의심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 멀쩡한 애를 자꾸 의심하라고 하냐, 애 잘 큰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떤 아이들은요, 이 부분을 엄마가 모르고 있어서 도움을 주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요. 알고 도움을 줬을 때 아이들이 몰라보게 달라지고 아이 스스로도 해결되지 못했던 어려움들이 해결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너무 불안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혹시 우리 아이가 이런 게 있었나? 라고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김창기 원장님께서도요, 진단법에 대해서는 미국 정신건강의학협회에서 아주 진단 그게 잘 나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찾아봤고 한글 파일로 정리를 다시 했어요. 그건 인터넷에 그냥 찾아보셔도 되는데요. 그냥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정식으로 체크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희 슬기로운 초등생활 카페에 가시면 제가 게시글로 올려뒀으니까 인쇄하셔서 아이랑 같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혹은 아이한테 <laughs> 비밀로 한 채로 엄마가 한번 아이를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걸 통해서 강한 의심이 들었고 그래서 병원 진료를 하게 된 케이스라서요. 이렇게 좀 어떤가 약간 잘 모르겠는데 얘가 산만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좀 의심스러우시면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김창기 원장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어요. 엄마 눈에 보기에 주의력이 결핍돼 있고 산만하다, ADHD인지 아닌지 의심스럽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만드는 아이들은 대부분 ADHD 아이일 확률이 높대요. 네, 의심스러운 애들은 그러니까 기다 아니다 해서 기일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15% 정도가 ADHD 그 증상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병이 아니에요. 그냥 가지고 있는 하나의 증상이고요. 그렇다고 그 증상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모든 아이들이 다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것도 아니래요. 약물 치료는요, 이거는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고요. 이 약을 먹으면 살 수 있고 안 먹으면 죽는 그런 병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하다 하다 이런저런 노력을 하고 최대한 이렇게 부드럽게 가보다가 도저히 아이가 너무 힘들어하고 학교 생활이나 사회생활에서 힘든 경우에는 약물 치료에 도움을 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약물 치료라고 하면 누구나 거부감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저희 아이도 이제 약을 먹기 시작을 했고요. 저도 거부감이 많습니다. 안 먹었으면 좋겠고요. 되도록이면 빨리 끊었으면 좋겠고요. 용량을 늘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아이 입장에서는요, 이 ADHD라고 하는 증상 때문에 하루 종일 아이가 괴로울 수 있어요. 뭐가 문제냐면요, 뇌의 전두엽이라고 하는 부분이, 제가 배운 거 설명드릴게요. 전두엽이라고 하는 부분이 작용을 해야 되는데요. 일을 해야 되는데요. 그게 일을 못하고 있는 거래요. 전두엽에 하는 일, 조절하는 힘인데요. 조절해야 되는 그 기능을 해야 되는 전두엽이 자기의 기능을 못하고 있어서 아이가 어떤 상황이나 어떤 그런 환경, 문제 앞에서 조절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런 뇌를 약을 통해서 조절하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스스로는 못하니까. 그쵸? 우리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안 좋으면 약을 통해서 호르몬 수치를 유지를 시켜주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몸이 그냥 간단한 예로 이렇게 너무 건조해요. 겨울이 돼서 건조하면 바디로션을 발라줘서 촉촉함을 유지해주는 거죠. 그쵸? 끌어올려주는 거잖아요. 밖에서 외부적인 그런 자극으로. 그 역할을 바로 약이 하고 있더라고요. 저희 아이는 중증이기 때문에 그냥 더 고민할 여지 없이 바로 약물 치료를 시작을 했고요. 정말 바라기는 약물 치료를 통해서 전두엽이 제대로 작용을 해서 저희 아이가 스스로 조절하지 못하는 부분에서 조절을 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laughs> 약은 정성이잖아요. 시간 딱 맞춰서 먹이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ADHD 친구들은요, 약을 보통 한 3년 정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친구들의 경우에는 성인이 돼서까지도 자기가 그 약의 도움을 받고 싶어 해서 그냥 쭉 이어서 먹는 친구들도 있고요. 이 약 중에 어떤 약들은 공부할 때 집중력을 높여주는, 그래서 강남에 어디에서 집중력 약 하면서 하는 게 바로 이 ADHD 약과 성분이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용도로는 절대 쓰지 말라고 하시고요. 스스로 조절이 안 되고 스스로 집중이 되지 않는 아이라면요, 약의 도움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 약을 과용하고 남용하면 안 되지만요, 정말 어떤 아이들의 경우에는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 아이가 ADHD인지 아닌지 대략 거기 카페까지 가서 인쇄해서 하실 여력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나 보기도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판별할 수 있는 몇 가지 기준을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실수가 잦은 친구들 있죠. 과제를 하거나 문제를 푸는데 이게 계속 모르는 게 아닌데 실수가 잦아요. 근데 사실 이거 초등 친구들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한 가지로 판단하시면 안 돼요. 두 번째, 몸을 가만히 두질 못하고 손을 계속 꼼지락거리거나, 저는 이제 계속 이렇게 이렇게 만지고 하거든요. 혹은 앉아있지 못하는 아이들, 엉덩이 힘이 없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는 앉아있는데요. 좋아하지 않는 과제를 수행할 때는 앉아있지를 못하고, 그리고 교실에 보면 우리 현직 선생님들 이해되실 거예요. 1학년 교실에 보면 돌아다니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수업 중에. 이 친구들 좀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나요. 주의를 기울이는데 어떤 반짝하고는 관심을 보이지만 지속적으로 계속 그것에 관심을 보이고 오랫동안 보는 거를 못하는 친구들 보셔야 돼요. 저희 아이가 ADHD 아이 특징이, 저희 아이 특징은요, 영화를 보는데도 2시간을 다 못 보더라고요. 그게 지속적인 주의를 기울이기가 어려웠던 어떤 그런 증거였는데 제가 놓친 거죠. 저 엄청 많이 놓쳤더라고요. 저는 아이의 어떤 행동적인 문제들이 지능의 문제인 줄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능에만 굉장히 신경을 썼는데 사실은 ADHD 증상 때문에 그런 것들도 많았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죄책감을 느꼈을지 아시겠죠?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넘어갑니다. 마주보고 이야기를 할 때도 주의력이 계속 흐트러지는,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인데 대화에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런 상황이 아닌 곳에서, 그러면 안 되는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뛰어다니거나 기어오르는 친구들 있어요. 구분하셔야 될 거, 초등 1학년, 2학년 남자친구들은 원래 이래요. 그런데 4학년, 5학년, 6학년이 되었고 남자가 아닌데도 계속 뭔가 이렇게 몸을 움직이면서 자기가 뛰어오르지 않으면 못 견디는 친구들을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지시를 따르지 않고 일이 끝까지 마무리가 되지 않는 아이들 있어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나아지는 것들이 있고 이 증상 때문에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요. 역시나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을 파악을 하셨을 테니까 그래도 이전보다는 조금씩 한번 이렇게 눈을 크게 뜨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분명히 재미있는 일인데도 조용하게 그 일에 참여를 하지 못할 경우도 역시 전두엽이 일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뭘 할 때요, 체계라는 게 없어요. 공책 정리를 한번 하는데도 체계가 없고, 과제를 수행할 때도 체계라는 게 하나도 없고, 공책을 이 공책 쓰다가 저 공책 쓰고 막 난리가 나는 거죠. 이런 친구들도 한번 보셔야 돼요. 그다음에 모터가 달린 것처럼 한 가지 일을 계속하고 말을 너무 많이 하는 친구들 있죠. 하루 종일 말을 하고 있거나, 쉴 새 없이 떠드는 거, 말하기를 좋아하는 친구일 수 있고요. 정말로 말을 그만해야 되는데 계속 말이 나오는 조절이 안 되는 친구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런 친구들의 특징이 또 질문을 하고 있는데, 내가 엄마가 질문을 하고 있는데 질문이 끝나기 전에 바로 대답이 나와요. 말을 시작만 했는데 그거랑 관련된 자기 것들을 막 그냥 뱉어버리는 거예요. 여러 번 수차례 가르쳤는데도 조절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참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잔소리를 하면요, 간섭을 굉장히, 본인은 싫어하면서 남일에는 굉장히 간섭이 많은 특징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요, 물건을 잘 잃어버리겠죠. 당연하지만. 이게 어떤 그냥 이해되는 수준이면 괜찮아요. 그 정도 수준인지 아니면 좀 얘는 심각해 보인다, 얘 정말로 어떤 조절하는 능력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라는 의심이 드는 정도가 있다면, 의심스럽다면요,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요. 먼저는 진료, 그 다음에 진료를 받아보고 나서 검사로 이어질 텐데요. 당연히 비용이 듭니다. 그래서요, 모든 친구들이 막 그렇게 가서 그 비용을 다 내고 모든 ADHD 검사를 해야 되는 건 아닌데요. 그래서 이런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기준들이, 아, 100%다, 심각하다, 오래됐다, 학년이 올라갔는데도 여전히 그렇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요. 그렇다면, 저는 저처럼 너무 나중에 알아서 이제 와서 무릎을 치면서 땅을 치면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아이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좀 적극적으로 알아보시는 건 어떨까. ADHD에 대해서 지난 한 주 생각이 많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혹시나 과잉 진료를 받거나 과잉 검사를 부추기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 고민 끝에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이에 대해서 이렇게 좀 파악을 해보시고 아이를 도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저도 검사비 너무 많이 써가지고 굉장히 <laughs> 마음이 아픈데요. 그렇지만 아이의 증상을 발견했고 아이를 도울 수 있게 된 상황, 약의 힘을 통해서 아이를 도울 수 있게 됐다라는 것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기까지 정말 제 마음이 얼마나 <laughs> 찢어졌을지 아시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를 너무 의심하지도 마시고요. 너무 또, 파악하지 못해서 나중에 저 같은 후회를 안 하시는 어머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